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이라고들 하죠. 하지만 그 숫자가 쌓일수록 우리의 몸과 마음은 조금씩 변화를 겪게 됩니다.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바로 매일의 작은 습관입니다. 이 사소해 보이는 행동들이 우리 삶의 질과 건강을 결정짓는 가장 큰 열쇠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70대에 접어들면 몸과 마음이 우리에게 보내는 신호를 더 예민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젊을 때는 아무렇지 않게 넘겼던 행동들이 이제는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습관들은 순간적으로는 별 문제 없어 보일지 몰라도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의 몸에 나쁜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사실 주변에서 흔히 들리는 이야기 중 하나가 있죠. 나이가 드니 어쩔 수 없더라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여러분께 단언컨대 어쩔 수 없는 일보다 우리가 바꿀 수 있는 일이 훨씬 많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한 건 하루하루를 어떻게 보내느냐, 어떤 선택을 하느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70대에 반드시 피해야 할 6가지 습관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나이가 70대가 아니더라도 이 내용을 들어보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드릴 6가지 습관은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것이며 젊을 때부터 이런 습관을 잘 관리하면 나이가 들어서도 훨씬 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6가지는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을 더 건강하고 활기차게 만드는 데 꼭 필요한 실천 사항들입니다. 작은 변화를 통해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가는 방법 함께 알아보시죠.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도 이렇게 느끼실 겁니다. 내가 알던 평범한 습관들이 이렇게 중요한 거였구나. 그리고 이제부터는 내가 선택한 하루하루가 나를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겠구나라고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1. 아침에 갑자기 일어나지 마세요. 아침에 눈 뜨시면 어떻게 일어나세요? 혹시 자명종 소리에 놀라서 벌떡 일어나시거나 일어나자마자 바로 부엌으로 달려가시는 분들 계신가요? 사실 이런 습관이 건강에 생각보다 안 좋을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72세 어르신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분이 72세이신데 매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움직이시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나다가 어지럼증을 느끼셔서 균형을 잃고 넘어지셨습니다.
다행히 크게 다치진 않으셨지만 병원에서 기립성 저혈압 때문일 수 있다는 얘기를 들으셨죠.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이 혈압을 조절하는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갑자기 일어나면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이 부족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날 때는요, 그냥 벌떡 일어나지 마시고 몇 가지 습관을 만들어 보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몸을 천천히 움직여 보세요. 눈을 뜬 후 바로 일어나지 말고 먼저 몸을 좌우로 천천히 움직이며 몸을 깨워주세요. 목을 천천히 돌리거나 손가락과 발가락을 움직여주는 것도 좋습니다. 두 번째로 일어나기 전에 잠시 앉아 계세요. 침대에서 바로 일어나지 말고 먼저 앉아서 12분 정도 시간을 보내세요. 이 동안 가볍게 심호흡을 하며 몸의 균형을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일어나자마자 부엌으로 달려가지 말고 머리맡에 물 한 잔을 준비해 두세요. 일어나기 전이나 앉은 자세에서 천천히 물을 마시면 몸이 보다 안정적으로 깨어납니다. 이 작은 습관을 실천하면 하루를 훨씬 더 안전하고 건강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아침은 하루를 시작하는 중요한 순간이니 이 시간을 더 잘 활용해 보세요. 천천히 일어나는 것, 건강한 하루의 첫 걸음입니다. 2. 친구와 가족과 멀어지지 마세요. 나이가 들수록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자연스레 멀어지는 걸 느낄 때가 있지 않으신가요? 자녀들은 바쁘고 친구들은 각자의 일상에 치여 점점 연락이 뜸해지고요. 그런데 이런 고립감이 단순히 마음만 외롭게 만드는 게 아니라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68세 박정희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은퇴 후 고향으로 내려가 조용히 사는 걸 꿈꾸셨죠. 처음엔 그 조용한 생활이 참 좋으셨다고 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자녀들과도 연락이 줄고 친구들과도 자연스레 멀어지다 보니 점점 우울감을 느끼기 시작하셨습니다. 심지어 병원을 찾았더니 우울증 초기 진단까지 받으셨죠. 의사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인상 깊었습니다. 고독감은 건강을 갉아먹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런 고독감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사실 정답은 간단합니다. 먼저 다가가는 것입니다. 가족과 자주 연락하세요. 자녀들이 바빠서 연락을 잘 못한다고 섭섭해하지 마시고 먼저 안부 전화를 걸어보세요. 짧은 통화라도 서로의 목소리를 듣는 것만으로도 관계가 훨씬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친구들과의 약속을 만들어 보세요. 간단한 점심 약속이든 동네 공원을 함께 산책하는 시간이든 상관없습니다. 이런 작은 만남들이 우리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데 두려워하지 마세요. 지역 커뮤니티 모임이나 취미 생활을 통해 새로운 친구를 만날 기회를 만들어 보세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처럼 새로운 관계는 언제든 시작할 수 있습니다. 박정희 어르신도 이후에 작은 변화를 시작하셨어요. 손주들에게 먼저 영상통화를 걸고 동네에서 산책 모임에 나가기 시작하셨죠. 그러고 나니 우울한 기분이 점점 사라지고 하루하루가 더 활기차졌다고 하시더군요. 혼자 있는 시간도 좋지만 함께하는 시간은 더 소중하다. 이 말을 기억하며 오늘 한 사람에게라도 먼저 손을 내밀어 보세요. 여러분의 삶이 조금 더 따뜻해질 겁니다. 3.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무시하지 마세요. 병원에 가는 게 귀찮아서 건강검진을 미루고 계신 분들 혹시 계신가요? 아프지도 않은데 뭐하러 병원을 가? 하시면서 검진을 건너뛰는 일이 은근히 많습니다. 그런데요, 병원은 아플 때만 가는 곳이 아닙니다. 건강할 때 더 자주 가야 아프지 않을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하셔야 합니다. 73세 이순재 어르신은 평소 건강에 자신이 많으셨습니다. 나는 70대지만 아직도 감기 한 번 안 걸려 하면서 건강검진도 거의 받지 않으셨죠. 그런데 몇 년 전 갑작스럽게 복통을 느끼셔서 병원에 가셨더니 대장암 초기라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그나마 초기였기 때문에 수술로 치료하실 수 있었지만 본인이 하신 말씀이 지금도 기억에 남아요. 그냥 건강검진 한 번 받았으면 이렇게 놀라진 않았을 텐데. 이처럼 병은 초기에 발견해야 치료가 훨씬 쉬워지고 회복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우리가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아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검진 일정을 미리 계획하세요. 가까운 병원이나 보건소에 문의하시면 연령대에 맞는 검진 항목과 일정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달력이나 스마트폰에 미리 알림을 설정해두면 깜빡하는 일이 줄어들겠죠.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검진받으러 가세요. 혼자 가면 귀찮아서 미루게 되지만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가면 서로 독려하며 꾸준히 실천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건강검진 받으러 갈 때 같이 가자. 한마디만 해도 큰 동기가 됩니다. 작은 증상이라도 무시하지 마세요. 평소와 다른 몸의 신호가 느껴질 때 괜찮겠지 하며 넘기지 마세요. 작은 증상일수록 빨리 점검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다른 누구도 대신 챙겨줄 수 없습니다. 건강검진은 몸을 위한 가장 중요한 투자라는 사실 잊지 마세요. 오늘 당장 건강검진을 예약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미래를 지키는 데 큰 힘이 될 겁니다. 4. 식사를 거르지 마세요. 혹시 하루 중 끼니를 자주 거르시진 않나요? 귀찮아서, 입맛이 없어서 혹은 시간이 없어서 식사를 건너뛰는 경우가 점점 많아진다고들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식사를 규칙적으로 챙기는 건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일이 아니라 건강을 유지하는 기본입니다. 71세 김선옥 어르신은 한동안 식사를 제대로 하지 않으셨습니다. 혼자 살다 보니 밥을 차려 먹는 게 귀찮기도 하고 입맛도 없어서 그냥 빵 한 조각이나 과일로 끼니를 때우는 일이 많았죠. 그런데 몇 달 후 갑자기 체력이 떨어지고 자주 어지럼증을 느끼셔서 병원에 가셨더니 영양 불균형으로 인한 빈혈과 근육량 감소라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은 필요한 영양소를 더 잘 챙겨야 합니다. 한 끼를 거르는 게 하루 건강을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고 영양을 잘 챙길 수 있을까요? 시간을 정해놓고 식사하세요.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기 위해 가장 좋은 방법은 시간을 정해놓는 겁니다. 아침, 점심, 저녁 시간을 미리 정해두고 알람을 설정해두세요. 일정한 시간에 식사를 하면 몸도 더 건강한 리듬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음식이라도 제대로 먹는 게 중요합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은 밥을 차리는 게 번거로울 수 있지만 그렇다고 대충 때우시면 안 됩니다. 밥 한 공기에 나물 반찬 하나, 달걀 프라이 정도면 충분히 영양가 있는 한 끼가 됩니다. 또 냉동식품을 사용할 때도 채소나 과일을 곁들여 조금 더 균형 잡힌 식단을 만들어 보세요. 입맛이 없을 땐 소량씩 자주 먹어보세요. 입맛이 없을 때는 억지로 한 끼를 다 먹으려고 하지 마세요. 대신 소량씩 자주 드시는 게 좋습니다. 견과류나 요거트, 삶은 달걀 같은 간단한 간식들을 준비해두면 훨씬 수월합니다. 함께 먹는 즐거움 찾으세요. 혼자 먹는 게 지루하다면 친구나 가족과 함께 식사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같이 먹는 식사는 그 자체로도 즐거움을 주고 자연스럽게 끼니를 거르지 않게 해줍니다. 식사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일이 아니라 몸과 마음의 에너지를 공급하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끼니를 거르지 않고 규칙적으로 챙기시면 하루하루가 훨씬 더 활기차고 건강해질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꼭 든든하게 드세요. 5. 화장실에서 오래 앉아 있지 마세요. 화장실에서 너무 오래 앉아 계시는 습관 혹시 있지 않으신가요? 요즘 스마트폰 때문에 더 그렇죠. 잠깐 유튜브 좀 보다가 나가야지, 뉴스만 조금 더 보고 나갈까? 하다 보면 시간이 훌쩍 지나기 일쑤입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히 시간이 많이 걸리는 문제만은 아닙니다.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68세 이경수 어르신은 평소 변비가 있으셔서 화장실에서 오래 앉아 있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배가 좀 더 편해질 때까지 앉아 있어야지라는 마음으로 매번 20분 이상 머무르곤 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항문 부근에 통증을 느끼기 시작하셨고 병원에서 치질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길 오래 앉아 있으면 항문 부위에 압력이 가해져 혈액순환이 나빠지고 치질뿐만 아니라 다른 항문 질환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고 하셨죠. 그렇다면 화장실에서 오래 앉아 있는 습관을 어떻게 고칠 수 있을까요? 먼저 시간 제한을 두세요. 화장실에 들어가시면 스마트폰을 들고 들어가지 마시고 시간을 5분 이내로 제한해 보세요. 시간을 정해두면 자연스럽게 빨리 끝내려는 습관이 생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변비를 예방하세요. 오래 앉아있게 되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변비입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섭취하고 하루에 물을 충분히 마시면 변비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규칙적인 운동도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자연스러운 변의 신호를 기다리세요. 변의 신호가 오지 않았는데 억지로 화장실에 앉아 있는 건 오히려 건강에 안 좋습니다. 몸이 자연스럽게 신호를 보낼 때 화장실을 이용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그리고 자주 움직이세요. 장시간 앉아있는 습관이 몸 전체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화장실뿐 아니라 평소에도 너무 오래 앉아있지 말고 자주 움직이며 혈액순환을 도와주세요. 화장실은 필요한 시간만 머무르는 곳입니다. 오래 앉아있는 습관을 고치기만 해도 항문 건강은 물론 몸 전체가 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화장실에서는 짧고 간결하게가 건강의 비결입니다. 6. 사우나에 자주 가지 마세요. 여러분, 사우나 좋아하시죠? 몸이 뻐근할 때, 피곤할 때 사우나에서 땀을 빼면 시원해지고 기분도 좋아지죠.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사우나를 자주 가는 것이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74세 최영수 어르신은 몇 년 전부터 사우나에 자주 가셨습니다. 몸이 무겁고 피곤할 때는 사우나가 최고지 라고 하시며 주 3, 4회는 꼭 다녀오셨죠. 그런데 어느 날 사우나에서 갑자기 어지러움과 구토 증상이 나타나더니 바로 병원에 실려가셨습니다. 다행히 크게 이상은 없었지만 의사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이 정말 중요한 경고였습니다. 사우나는 나이가 들수록 심혈관에 부담을 주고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가 혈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사우나에 자주 가는 것이 위험할 수 있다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고온에 장시간 노출되면 혈액순환에 부담을 주고 심혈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나이가 들수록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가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우나를 아예 포기해야 하는 걸까요? 사우나는 적당히 즐기세요. 사우나는 몸에 무리를 주지 않게 적당히 즐기는 게 중요합니다. 한 번에 10분 이상씩 오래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한 번만 가는 것을 권장합니다. 사우나 후에는 충분히 쉬세요. 사우나에서 나올 때는 급하게 움직이지 말고 몸이 자연스럽게 적응할 수 있도록 천천히 일어나세요. 또한 사우나 후에는 충분히 수분을 보충해야 탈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우나를 자주 가기 전에 자신의 건강 상태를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심혈관계나 고혈압, 당뇨병이 있는 분들은 사우나 사용에 대해 의사와 상담 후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우나는 정말 좋은 휴식이 될 수 있지만 나이가 들면 과도하게 사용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적당한 운동과 균형 잡힌 생활 습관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 기억하세요. 사우나는 필요할 때만 그리고 적당히 즐기세요. 몸이 먼저 건강해야 다른 즐거움도 오랜 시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나요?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일상 속에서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되새겨 보셨을 겁니다. 이 6가지 습관을 지키는 것은 단지 나이가 들면서 겪을 수 있는 문제들을 예방하는 것뿐만 아니라 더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만드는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은 변화에 적응해야 하지만 작은 노력이 큰 변화를 만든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70대, 80대가 되더라도 활기차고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자신을 챙기고 건강을 지키는 데 힘을 써야 합니다. 혹시 지금은 늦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럴수록 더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작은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삶은 더 밝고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 건강을 지키는 습관은 언제든 시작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해주세요. 더 많은 유익한 정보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건강한 노후를 준비하는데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 수 있다면 저도 정말 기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가는 여정을 계속하고 싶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